이창준 그 무악재로 이동 중인 걸로 나오는데요.
그럼 홍제동으로 가는 게 맞네?
경위님 어디세요?
지금 끊어봐. 내가 위치 보내줄게. 장형사한테 현재 위치 보내줘. 아니, 공범이고 들통난 사람이 왜 순순히 자기 위치를 알려주지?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
어떻게 됐어?
청와대 정문 통과가 안 됩니다. 회장님 존함을 댔는데도.
차량 추적을 하든 뭘 하든 당장 끌고 와.
생각보다 빨리 왔네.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는데.
묻고 싶은 게 많을 텐데.
윤 과장을 사주해서 박무성 죽였습니까?
그래.
김가영도 상해했습니까?
그래.
영은수는요?
여기까지 온 건 그게 누구 짓인지 알아서 아닌가?
뭘 위해서 했습니까?
네가 그랬지. 내가 박무성한테 협박을 받고 여자 입도 막으려고 했다고.
그게 아니었다는 거 이제 압니다.
뿌리쳤어야 했는데 하청 한번 받게 해달라고 매달리는 박 사장을 내쳤어야 했는데.
박무성을 한조물류에 직접 소개시켰습니까?
사업 일으키려고 애쓰는 사람 굳이 박대할 이유가 없었어. 한조물류는 계열사 중에 가장 주목받지 못한 데였으니까. 소개시켜줘도 큰 여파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.
불법 증여에 이용될 회사라는 거 몰랐으니까요.
몰랐어. 주목 못 받은 게 아니라 안 받도록 작업 중이란 걸. 후회돼. 그 딱 한 가지가. 단 한 번의 판단 착오가.
그것 때문에
너라면 후회할 일을 만들었을까?